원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기에 앞서 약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종찬 원장님은 우당교육재단 이사장님이시고 국정원장과 십일 대부터 십사 대까지 연속 사선 국회의원을 지내셨으며 현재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기념관 건립위원장이십니다. 참고로 독립운동가 이회영 선생님의 후손이십니다. 이종찬 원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요새 많은 변화가 있어요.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우리 동네에 이 효자동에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거기 과일 가게가 있어요. 우리가 한 사십 년 거래를 했어요. 우리만 거래한 것이 아니라 그 과일 가게가 아주 좀 사람이 아주 착하고 성실해서 아주 좋은 과일을 많이 갖다 놓기 때문에 청와대, 그, 그 동네 청와대도 있으니까 청와대에서도 그걸 단골로 썼어요. 그런데 이 가게가 요새 시들시들하게 안 되는, 안 돼가요. 왜 안 돼가느냐? 이 유통이 굉장한 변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생산자와 소비자가 막 직결하고 있기 때문에 재래시장이 갈 데가 없다 이거죠. 어? 요새 오늘 아침 신문에 여러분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배달민족이라는 유통회사가, 예? 독일의 유통회사하고 합병을 해요. 독일 회사에서 사갔어요. 왜냐? 이것이 우리나라의 유통에 굉장히 유능한 회사라고 그래서 사조 오천억을 주었어요. 야, 어마어마한 돈이죠. 예? 그걸 사갔어요. 독일에서. 그런데 여러분 또 아시죠? 쿠팡이라는 회사 있죠? 쿠팡. 예? 근데 일본에 누굽니까? 손 마사요시라고 있죠? 예? 이 사람이 어마어마한 돈을 주, 주, 주고서 이 회사를 갖다가 에, 에, 지원을 했어요. 왜 지원을 했겠어요? 회사 먹으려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국내 유통회사도 외국의 자본이 막 들어와서 막 사가는 거예요. 지금 막 사가는 건데 이거 이제 조금 있으면 그 사람들이 판을 칩니다. 중국의 알리바바 뭐 이런 것이 자꾸 생겨가지고 이 유통에 큰 혁명이 일어나거든요. 저는 그런데 우리 정말 이 홍익표 회장이 이 머리가 앞서가기 때문에 아, 이게 유통에 큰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이제는 우리가 이런 애지모 같은 어? 회원제 이 그룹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호해가고 이걸 확대해가고 이것을 키워나가지 않으면은 저, 저, 이제 조만간 뭐 처음에는 아마 암웨이 때문에 예, 암웨이하고 저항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은 이제는 암웨이만 우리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유통업계가 전부 예, 이제 다 걷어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애지모에 여러분께서 참여하신 것은 이 애지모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것이야말로 바로 우리나라의 건전한 유통, 소비 이것을 키우는 하나의 애국 활동이다, 독립운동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참여하는 것을 열렬히 저는 환영하는 바입니다. 네. 음, 음, 예. 앞으로도 우리 애지모 활동은 우리 회원 여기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이 전 국민 속에 활동을 넓혀서 그야말로 우리의 영역을 좀 넓혀가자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특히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여기 계신 분들이 저는 정말 여러분께 정말 호소드리고 싶은 것이 그동안에 감사했다는 말씀이 뭐냐, 우리 그 우당교육문화재단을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신 것 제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는 크게 뭐 이렇게 기여하는 것보다도 많은 사람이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커피 두 잔, 한 달에 커피 두 잔 아끼자 이거예요. 그래서 만 원씩만 우리 교육문화재단에 이렇게 말하자면 회원 수를 넓혀가지고 그것이 가면은 저도, 저희들도 이런 애국 사업을 더 하겠다 이거죠. 이번에도 애국 사업을 좀 했습니다. 처분은 아까 옛날엔 독립운동에서 지켰지만 이제는 올바르게 이렇게 행동을 해서 예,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저는 예, 우당 정신이고 우당 교육문화재단의 예, 근본 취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예, 많은 회원을 좀 많이 늘려주십사 하는 것을 여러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애지모에 힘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위해 귀한 격려 말씀까지 해주신 이종찬 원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